십일월 삼십일 청소년 주님은 나의 최고봉 하나님의 보물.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아멘. 왜 우리는 언제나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걸까요? 우리는 주변을 둘러보며 늘 이렇게 중얼거립니다. 쟤는 나보다 뛰어난 운동선수야. 나보다 공부를 잘해. 심지어 우리는 교회에서조차 서로를 비교합니다. 나보다 더 거룩해. 나보다 성경을 많이 알아. 나보다 성경 공부에 더 열심히 참석해. 그런데 하나님은 열등한 존재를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자신을 무능하다고 평가한다면 이는 하나님께 주님께서 실수하셔서 저를 잘못 만드신 것 같아요 라고 항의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보물입니다. 오스왈드 챔버스의 메시지입니다. 만약 우리 자신이 능력이 없다고 계속 주장한다면 이는 창조주 하나님을 모독하는 처사입니다. 자신의 무능에 대해 불평하는 행위는 하나님이 자신을 돌봐주시지 않는다고 꾸며대며 비방하는 행태와 동일합니다. 인간의 귀에 겸손하게 들리는 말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점검하는 습관을 가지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그런 말이 얼마나 하나님을 경멸하며 무시하는 말인지 깨닫고 깜짝 놀랄 것입니다. 하나님과 나만의 이야기. 그동안 받은 축복을 세어보며 하나님께 감사드리세요. 여러분은 주님의 축복을 받을 만한 존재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전부입니까? 그분이 당신 삶에 그런 존재가 되시도록 허용하겠습니까?